그러면서 이제 막 쓸데없는 잡담을 막 하면서, 그죠? 무작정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오지 않을 사람인 거예요. 안 올 것이 분명한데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지 않을 것을 기다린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인간은 어쨌든 뭔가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뭔가를 기다리면서, 그죠? 그렇게 부조리한 대화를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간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연극을 보면 잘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이 많대요. 어떤 사람들은 감동받았다고 하는데 대부분 뭐 하는 짓이지 뭐 이런 <laughs> 그죠? 그렇죠. 뭐 훌륭한 작품일 수도 있겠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심리학자 윌리엄 마스터라는 분은 3,000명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사람들이 어떤 의미로 사는가, 94%를 어떤 목적을 기다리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정답은, 인생을 정의하면 기다린다는 거예요. 뭔가를. 뭐죠? 소식을 기다리고 또 사람을 기다리고 기회를 기다리고 또 좋은 날을 기다리고 나아지는 삶, 또 내가 꿈꾸는 꿈, 뭔가를 기다리고 그렇게 산다고 합니다. 틀린 말 아닌 것 같아요. 그죠? 94%를 기다리면서 산다. 여러분들은 뭘 기다리며 살죠? 우리는, 그죠? 똑같죠. 우리도 사람이니까 뭔가를 기다리겠죠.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가? 기다린다는 거죠. 우리도 뭔가를 기다리고 미래를, 그죠? 오늘 본문 보면 베드로가 편지를, 베드로전서는 첫째 편지, 베드로서는 둘째 편지, 이렇게 이제 우리가 나누는데, 첫째 편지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죠. 그 당시에 외부적인 네로 황제 때의 그 핍박, 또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굉장히 심했죠. 그래서 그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실천하는 삶을, 믿음의 삶을 이어갈 수 있을까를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에 대한 이야기고, 둘째 편지는 내부적인 그 당시에 헬라, 로마의 어떤 철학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또, 그죠? 이단들의 어떤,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세상과 문화를 통해서 주님을 해석하고 믿음을 해석하고 종교를 해석하는 그런 이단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베드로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이제 네로 황제의 그 극심한 고난, 박해, 핍박을 앞두고 가장 걱정하는 것이 뭡니까? 복음이 변질되는 거잖아요. 그죠? 핍박보다 더 큰 핍박은, 잘못된 것은 이 교회가 잘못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경계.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주님의 재림을 제대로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을. 성도는 바로 기다리는 건데 바로 뭐요? 다시 오실 주님을 제대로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유언이라고 돼 있죠. 그 11장 13절 14절을 보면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 장막은 뭡니까? 육신에 있을 때에 지금 이 육신은 썩어지고 없어질 거잖아요. 진짜 부활의 몸이 아니잖아요. 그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내가 언제 뒤에 14절 보면 뭐라고 돼? 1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주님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뭡니까? 우리 요한복음 21장에 가면 베드로에게 순교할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순교의 때가 다가온다는 것을 베드로는 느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전에 15절에 보면 내가 떠난 후에라도, 내가 죽을 날이 임박한데 내가 떠난 후에라도 제발 이 믿음에서 떠나지 말아라 강조하는 거죠. 뭐죠? 강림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다시 오심. 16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 너에게 알게 한 것. 그죠? 다시 오신다. 사도들의 가르침이 바로 이거예요. 주님 다시 오신다. 그보다 더 큰 소망과 꿈이 없었다는 거죠. 그때부터 기다린 것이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기다려요, 우리. 그죠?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은 바로 우리 사도행전 1장 11절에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하는 거죠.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그때 천사가 말했는 게 있죠. 사도행전 1장 11절을 보면 분명히 이 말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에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이 지금 부활하시고 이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실 때에 그때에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본 그대로 온다. 그죠? 그 약속을 지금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도들, 제자들이 그대로 가르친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신다. 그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기다림이 뭡니까? 다시 오신 주님이죠. 이 땅에 어떤 뭐 부를 기다립니까? 성공을 기다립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뭐 이 땅에서 뭐 영원히 사는 걸 기다립니까? 아니잖아요. 주님이 다시 오시고 또 주님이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주님이 승천하신 대로 다시 오신다. 이 믿음, 여러분, 그 믿음, 그죠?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믿음, 그 소망, 우리도 그대로 가져야 되겠죠. 그런데 이 이단들은, 그죠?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하죠? 신천지는 안상 뭐 이만희 뭐, 그죠? 뭐 안상 하나님의 교회 뭐라고 합니까? 영으로, 주님은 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는, 영으로 왔다가 이 인간 예수 몸에 들어왔다가 영으로 갔다가 다시 영으로 와가지고 이만희가 되고 신천지 안상홍이 되고 뭐 그래가 재림 예수라고 하잖아요. 음? 또 어떤 사람들은 <clears throat> 유명한 영화 감독이 뭐 다큐를 만들었는데 예수하고 마리아하고 결혼해가지고 애 놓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 책도 있고, 그죠? 다빈치 코드 뭐 이런 이상한 이단들이 이때에 벌써 이단들이 있잖아요. 네로 황제 때 이게 베드로의 순교, 바울의 순교, 이 아주 초기 교회 때부터 이런 이상한 이단들이 마귀가, 그죠? 거짓 씨를 뿌리듯이 똑같이 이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권면하는 게 뭡니까? 그거 아니다는 거예요. 이단에 대한 경계. 반드시 주님은 본 그대로 오신다. 그죠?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이고 완전한 인간이다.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증인들은 예수님은 천사라고 하죠. 피조물, 미가엘 천사다. 그죠? 피조물이다. 하나님과 다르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절대 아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냐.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몸을 입고 육신을 가지고 인간처럼 태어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 이게 복음이죠. 여러분, 복음이 뭐예요? 주님이 하나님이시면서 창조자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인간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 죄를 대속해야 되니까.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 보좌 우편으로 승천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심판주로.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를 다 심판하신다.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 이게 복음이죠. 십자가에서 뭐 죄사함, 그래서 공짜 구원, 이게 복음이 아니에요. 그죠? 모든 주님이 그 역사가 복음인 거예요.
기쁜 소식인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기다리는 거죠. 이때부터 베드로 때부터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뭡니까? 성도가 기다리는 거, 오늘 제목처럼 성도가 기다리는 거 바로 그 주님, 하늘로 올라가신 그 주님 그대로 오신다. 우리가 기대하는 거죠. 그때에 우리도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이다. 이렇게 믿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어떻게 기다립니까? 우리 16절부터 보면 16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요 말씀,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 때문에 우리 아들 이름을 성흔이라고 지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다. 그죠? 근데 요 말씀이 두 번 있어요. 언제 있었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침례받을 때, 그리고 변화산상에서. 그죠? 두 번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바로 변화산을 얘기하는 거죠. 왜? 18절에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베드로가요, 제발 믿어달라는 거예요. 내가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하고 같이 밥 먹고, 내가 그분하고 같이 자고, 그죠? 그분 멱살에서 내가 잡았고, 그죠? 내가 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 목소리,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사실이라. 이걸 왜 베드로의 증거를 제발 믿어달라는 거죠? 사실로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된다. 물론 깨닫는 것도 맞겠지만 우리는요, 믿음은 무엇으로 믿는가? 사실로 믿는 거예요. 사실로. 뭐 이상한 깨달음을 얻어야 되고 뭐 그게 아니에요. 사실로 믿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로 믿는 거예요. 신앙은 뭐 좀 뭐 철학적인 고민하고 뭐 그래가지고 뭔가 깨달아져야 되고 그게 아니고요. 순수하게 믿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나오는 그 역사를 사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진짜 믿으라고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겁니다. 초림도 사실이고 하늘의 보좌 우편에서 창조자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신 그 아기로 오신, 그죠?
마리아하고 결혼했다는 그런 거짓말을 믿지 마시고, 제발 그런 책 나오면은 신기해가지고 또 다른 진리가 있는가 싶어가지고 막 따라다니고 그래요. 그러지 마시고 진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그리고 주님이 똑같은 모습으로 초림 첫 번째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두 번째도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이거 제발 좀 믿어달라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본 것, 지금 기록한 이 성경도 맞지만은 더 확실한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9절 시작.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뭐죠? 나 베드로의 증거, 사실로의 증거, 이거 믿고, 근데 더 확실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뭘 믿으라는 거예요? 성경을 제발 믿으라. 사실로 믿으라는 거예요. 깨달음으로 뭔가 이렇게 눈이 번쩍 깨닫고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전혀 없다고 말하지 않겠지만 사실로 이 약속을 붙들고 믿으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그냥 별로 재미가 없대요. 성경 흥미가 없어요. 뭐가 흥미가 있죠? 주로 영적인 체험. 막 지금 기적, 응? 지금 내 눈으로, 그죠? 도마처럼 내 눈으로 보고 만지고 막 아니면 그죠? 성령의 은사로 방언이 터지고 막 아니면 병이 낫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뭐 이런 거, 영적 체험을 더 더 더 더 원하거든요. 근데 베드로의 말씀은 그런 것을 말하지 않아. 제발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제발 믿어라. 체험보다 더 확실한 더 확실한 예언이 뭐예요? 성경을 말하거든요. 더 확실하대요. 그죠? 베드로가 말하는 그 증거보다 더 확실하대요. 그 약속들을 다 믿으라는 겁니다. 강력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 약속에 대한 믿음을. 그죠? 성경의 예수가 믿어지고 성경의 예수가 진짜로 받아들여지는 그 약속이, 그죠? 우리 속에 진짜 깨달아져야 돼요. 믿어지는 게 깨달음이죠. 그죠? 진짜 이 약속을 믿고 확실히 깨달아져야 됩니다. 우리 20절, 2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0절, 21절 시작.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인간 저자가 있는, 그죠?
그래서 문서설이라고도 하고 편집설이라고도 하는데, 성경은 인간들이 써서 지어내어서 그냥 편집했다. 이런 내용들은 옛날에 고대 근동에 여러 종교에 다 있던 거다. 이렇게 하는 것이 문서설인데 절대 그런 이단 사설에 빠지면 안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말씀이고 사사로이 인간의 판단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여러분 진짜 믿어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더 믿어야 됩니다. 베드로의 이 간증보다도 성경 약속을 더 확실한 근거로 믿고 기다려야 돼요. 그 나라를 기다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그죠? 그렇게 진짜 그래야지 진짜 힘 있는 신앙이 되는 겁니다. 안 그러면 그죠? 늘 의심 가요. 왜? 안 오니까. 안 이루어지니까. 내한테 주님이 안 만져지니까. 내가 기도했는데 안 이루어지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내 기도 하나님 뜻이라면 이루어질 거예요. 그 약속을 진짜 붙들고 죽도록 기도해 봤습니까? 그러보지도 않아놓고는, 그죠? 하나님 약속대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성경은 사실이다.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로 믿어야 되고 또 성경을 더 믿어야 돼요. 베드로의 간증, 베드로의 증거로 믿고 성경의 증거로 믿고 그렇게 믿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왜 기다립니까? 이 땅은 소망이 없어요. 이 땅이 무슨 소망이 있는 것처럼 살 필요 없습니다. 망하고 불탈 세상입니다. 참 우리 자신 보면 낙담하죠. 그죠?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낡아지고 후패하고, 그죠? 아프고 병든 그런 몸을 소망이라고 생각, 이 땅이 소망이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비참한 인생이에요. 그죠? 근데 아니에요. 그날이 더 가까운 겁니다. 우리는 이 낡아지고 부패하고 후패하고 썩어지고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몸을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영광스러운 주님의 몸, 그 변화, 그 부활의 몸을 우리도 입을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소망이 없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가장 비참한 자죠. 사실은 세상 사람처럼 즐기지도 못하고, 그죠? 물론 근데 따지고 보면 세상 사람들도 불쌍해요. 다 사는 모습들이.
그래서 우리가 더 참 이 땅에 소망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립니다. 주님을 기다리고 그 약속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거짓 믿음에 빠지지 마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합시다. 베드로의 이 간절한 유언, 죽음을 앞두고 내 말 믿어달라고 하잖아요. 들었다고 하잖아요. 주님 봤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더 확실한 성경 말씀 제발 믿어라. 그래서 주님 기다리라. 제발 이단 사설, 거짓된 사상, 네가 네 마음에 네 생각에 즉흥적으로 마귀가 주는 그런 것들 물리치고 더 성경 공부하고, 그죠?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장 1절에 뭐라고 돼 있죠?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상하게 믿는, 성경이 말하지 않는 예수를 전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빠지지 맙시다. 그리고 더 확실한 믿음 안에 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참 다시 오실 주님 안에 소망 가지고 기쁨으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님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더 힘 있는 신앙하고 또 이 믿음을 우리 후배들에게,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 학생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길 바랍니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